안녕하세요. AI in Water Resources Field 교육 시리즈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본 교육 시리즈는 UNESCO IHP Output 1.9 수자원 이해 관계자들의 AI 역량 강화 과제의 일환으로 한국수자원학회를 통해 제작되었으며 전반적인 수자원 분야 내 AI 기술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이 교육 시리즈는 총 3개의 콘텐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Introduction, 전문가 인터뷰, 그리고 실습 및 활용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컨텐츠인 Introduction이며 입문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Introduction의 목표는 AI 기술이 수자원 관리 측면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전반적인 이해를 돕는 데 있습니다. 국내외 사용자 모두를 위하여 영어로 작성된 자료를 기반으로 한국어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외국인 사용자들께서는 필요에 따라 영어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리즈가 수자원 분야 내의 AI 기술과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Introduction 컨텐츠는 총 5가지 내용을 포함합니다. 첫째, AI란 무엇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인공지능의 개념과 기술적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첫 단계라고 볼 수 있겠죠. 둘째, 왜 AI가 필요한가에 대해서는 기존 수자원 관리 방법론의 한계를 설명하고 AI가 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를 알아봅니다. 셋째, 주요 AI 기술을 설명하며 특히 수자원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는 기계학습 모델을 다룰 것입니다. 넷째, AI의 실제 적용 사례를 통해 AI가 수자원 관리에서 어떤 구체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AI의 미래 전망에 대해 논의하며 앞으로 AI가 수자원 관리에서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 생성형 AI인 챗GPT에게 AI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았습니다. 챗GPT는 AI를 인간 지능을 모방한 기술로 정의하였습니다. 데이터 분석, 패턴 인식, 언어 이해, 의사결정 등의 다양한 작업을 컴퓨팅 학습을 통해 수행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또한 AI는 시간이 지날수록 스스로 학습하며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머신러닝이나 딥러닝과 같은 기술을 통해 구현되며 AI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학습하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앞으로 수자원 관리에도 효율성과 정확성을 높이는 중요한 도구로 자리할 것입니다.
여러 전문가들 또는 회사들에서도 AI의 개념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아서 사무엘과 톰 미첼은 AI의 학습 능력을 강조합니다. 두 전문가는 AI를 데이터에서 스스로 학습하고 이를 통해 성능을 개선하는 시스템으로 정의하였습니다. IBM은 이러한 AI 개념을 더욱 구체화하여 AI는 머신러닝과 같은 기술을 통해 데이터로부터 학습하고 점점 더 정확한 예측을 수행하는 도구라고 설명합니다. AI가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학습함으로써 수자원 분야에서도 더 나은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중요한 기술이 될 수 있고 미래의 수자원 관리에 더욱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통적인 프로그래밍과 머신러닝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왼쪽 그림을 보시면 전통적인 프로그래밍은 사람이 명확하게 규칙을 정의하고 그에 따라 컴퓨터가 작업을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즉, 모든 규칙이 미리 프로그래밍 되어야만 동작합니다. 반면 머신러닝은 컴퓨터가 데이터로부터 스스로 규칙을 학습하는 방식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머신러닝은 데이터를 입력받아 스스로 패턴을 발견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수자원 관리에서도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복잡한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으므로 전통적인 방식보다 효율적이고 정확한 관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AI의 발전 과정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의 타임라인을 보시면 AI는 1950년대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당시에는 단순히 기계의 지능 모방이 주된 연구 주제였습니다. 그러나 1970년대에 인공신경망이 개발되면서 AI의 발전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1990년대부터는 알고리즘의 발전과 함께 AI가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기 시작했고 2000년대 이후로는 빅데이터와 컴퓨팅 기술의 발전에 힘입어 실용적인 AI가 본격적으로 활용되었습니다. 현재 AI는 의료, 교통, 환경, 그리고 수자원 관리 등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자원 관리와 관련해서는 AI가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정확한 예측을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최근 글로벌 IT 그룹에서는 AI 엔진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AI 그룹으로 구글이 있습니다. 구글은 딥러닝을 포함한 AI 기술을 다양한 분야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글은 검색 엔진, 자율주행, 이미지 인식에 AI 기술을 활용하여 사용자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구글의 AI 기술 적용 사례는 AI가 복잡한 데이터 처리와 분석을 통해 어떻게 효율성을 높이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또 다른 예로 IBM, 메타, 아마존, 엔비디아, 오라클 등의 글로벌 기업들에서도 각기 다른 목적으로 AI 기술을 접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AI 활용 도구들입니다.
파이썬과 같은 코딩 기반의 컴퓨터 언어 프로그램을 통해 TensorFlow, Keras 등의 tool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2023년 모 기업의 한 조사에 따르면 AI는 이미지 인식, 데이터 분석, 예측 모델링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고, 오른쪽의 표는 AI 기술이 적용되는 각 항목별 주요 AI tool을 정리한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수자원 분야에는 AI 기술이 필요한 것일까요? 아마도 기존의 방법론이 적용의 한계를 보이며 그 부분들을 AI 기술을 통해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통적인 수자원 관리 방식은 정확성과 효율적 측면에서 여러 가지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홍수 예측이나 수질 관리에서 기존의 모델들은 정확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AI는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기존 모델의 예측 정확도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AI는 데이터의 패턴을 빠르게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예측할 수 있어 수자원 관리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모델링, 예측, 최적화, 관리 기술 등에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부터는 AI 기술의 여러 가지 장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AI의 첫 번째 장점은 수자원 관리 측면에서 기술의 다양한 활용도입니다. AI는 데이터 분석, 예측, 모델링 등 여러 분야에 활발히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홍수 예측, 수질 예측 같은 복잡한 문제를 빠르게 해결할 수 있으며 정확한 결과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AI 기술은 수자원 관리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특히나 최근 활용도가 커지고 있는 이미지 데이터 기반의 컴퓨터 비전 기술은 AI 기술의 특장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AI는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목적에 필요한 기술입니다. 수자원 분야에서는 위성 데이터, IoT 센서 데이터, 기상 데이터 등 대규모 데이터가 축적됩니다. AI는 이러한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정확한 예측을 제공하는 데 매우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홍수 예측 시 AI는 수천 수만 개의 데이터 포인트를 분석하여 더욱 정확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의사결정의 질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AI의 세 번째 장점은 다양한 모델링을 대체 또는 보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AI는 기존의 수리수문 모델을 대체하거나 보완하여 더욱 정교한 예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컨대 AI는 강우 유출 모델과 같은 전통적인 모델을 보완하여 더 빠르고 정확한 예측을 제공합니다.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하고 변화하는 환경에 맞추어 모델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모델에 비해 유연성과 정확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러한 기술은 수자원 관리의 혁신적인 도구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AI의 또 다른 장점은 이미지 또는 비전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AI는 위성 이미지, CCTV 영상, 드론 데이터와 같은 시각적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이러한 이미지를 분석해서 홍수 예측이나 침수 지역 파악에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AI는 이미지의 세부 사항까지 분석해서 실시간 모니터링과 예측을 돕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특히 재해 관리나 수질 모니터링 목적으로 매우 유용합니다. 컴퓨팅 기술의 발전은 AI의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AI는 고성능 컴퓨터와 최신 알고리즘 덕분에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성능 컴퓨팅, HPC와 같은 기술을 통해 AI는 더 복잡한 문제를 짧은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컴퓨팅 기술의 발전은 AI가 수자원 관리의 실시간 문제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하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실시간 홍수 예보나 물 분배 최적화와 같은 복잡한 문제도 AI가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합니다. 컴퓨팅 기술의 발전은 미래의 수자원 관리에서 AI의 역할을 더욱 확장할 것입니다. 흔히 말하는 머신러닝은 인공지능의 한 종류이며 딥러닝은 머신러닝에 속하는 분야입니다. 머신러닝에 비해 딥러닝이 더욱 고도화된 기술이기에 데이터 처리 및 정확도 측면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머신러닝의 세 가지 주요 학습 방식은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입니다. 지도학습은 정답이 있는 데이터를 이용하여 학습하고 비지도학습은 정답이 없는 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습니다. 강화학습은 보상을 통해 환경에 적응하는 방식으로 주로 로봇공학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그림을 보시면 각 학습 방법에 대한 대표적인 적용 사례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들은 수자원 분야에서 AI를 적용할 때 중요한 이론적 기초가 됩니다. 수자원 분야에서 사용되는 데이터의 유형은 다양하며 그에 적합한 머신러닝 모델들이 있습니다. 크게 수자원 데이터는 시계열 데이터와 이미지 데이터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시계열 데이터에 머신러닝을 적용하는 방식은 수자원 변량의 시간에 따른 변화를 분석하는 것으로 하천 유량이나 강우량 같은 데이터를 처리할 때 사용됩니다. 이때 사용되는 모델로는 순환신경망 RNN과 장단기 메모리 LSTM 등이 있습니다. 이미지 데이터는 위성 이미지나 CCTV 영상과 같은 시각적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주로 합성곱 신경망 CNN이 사용됩니다. 인공신경망 ANN은 여러 유형의 데이터에서 기본적인 예측 작업에 사용되며 CNN은 이미지 분석, RNN은 시계열 데이터 분석에 각각 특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부터는 각 모델의 대표적인 특징을 차례대로 설명하겠습니다.
인공신경망 ANN은 인간의 뇌신경망을 모방하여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ANN은 입력층, 은닉층, 출력층으로 나뉩니다. 입력층에서는 데이터를 받아들이고 은닉층에서는 데이터가 가중치와 활성화 함수를 통해 처리됩니다. 출력층은 최종 예측값을 산출합니다. 수학적 모델을 보면 인공신경망의 각 뉴런은 입력 데이터와 가중치를 곱한 값에 편향을 더해 활성화 함수를 통과시킵니다. 대표적인 활성화 함수로는 sigmoid 함수와 ReLU 함수가 있으며 이 함수는 뉴런의 출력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NN은 수질 예측, 홍수 예측 같은 수자원 관리 문제에 자주 사용됩니다. 이 신경망은 복잡한 패턴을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데이터 양이 많을수록 더욱 정확한 결과를 도출합니다. ANN의 구조는 다양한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유연하며 특히 정형화된 데이터 처리에 매우 적합합니다. 다음으로 합성곱 신경망 CNN의 구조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CNN의 구조는 합성곱층, pooling층, 그리고 완전 연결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합성곱층은 입력 이미지에서 특징을 추출하는 역할을 하며 필터를 적용하여 중요한 정보를 찾습니다. pooling층은 합성곱층에서 추출된 정보를 축소하여 데이터의 차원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모델은 중요한 정보만 학습하고 불필요한 정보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완전 연결층은 이전 층에서 추출한 특징을 바탕으로 최종 예측을 수행합니다. CNN은 이미지 처리에 매우 적합하며 위성 이미지 분석이나 도시 침수 예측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CNN은 이미지의 작은 특징부터 큰 패턴까지 학습할 수 있는 강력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수자원 분야에서 실시간 이미지 분석과 같은 작업에 매우 유용합니다. 순환신경망 RNN은 시계열 데이터에 특화된 모델로 입력 데이터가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경우에 효과적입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RNN은 순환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 이전 입력값을 기억하고 다음 예측에 반영합니다. 수학적 모델을 보면 RNN의 각 노드는 입력 데이터와 이전 시간 단계의 출력을 결합하여 새로운 출력을 생성합니다. 이는 시간의 흐름에 따른 데이터 변화를 반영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대표적인 RNN의 변형인 장단기 메모리 LSTM은 긴 시계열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RNN은 강우 예측, 하천 유량 예측과 같은 시간에 따른 변화를 다루는 문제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RNN은 시간에 따른 데이터 흐름을 잘 반영할 수 있어 수자원 분야에서 정확한 예측을 가능하게 합니다.
입력 데이터는 상류의 수문 곡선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출력은 공간적으로 분포된 침수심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ResFlood FP 모형을 활용했을 때의 시간 해상도와 비교했을 때 AI 모델이 상당히 해상도를 단축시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AI 모델은 굉장히 높은 정확도를 보였고, 이를 통해 우리가 이미지 데이터를 활용한 침수 예측에도 이 AI 모델이 충분히 활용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1단위 강우유출 관계의 분석 목적으로도 AI가 활용되었습니다. 강우유출 모델은 강우량과 유출량의 상관관계를 분석하여 또는 모델링을 통하여 하천 유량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케이스에서는 순환신경망 RNN을 사용하였습니다. RNN은 시계열 데이터를 잘 처리할 수 있어 강우 패턴과 유출 패턴을 효과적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유량 예측 정확도가 크게 향상되었고 실제 강우 패턴을 더욱 잘 반영하여 유출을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순환신경망 RNN 중 장단기 메모리 LSTM을 활용하여 긴 시간 동안의 데이터를 학습하였습니다. 입력 데이터는 일별 강우량, 유량, 토양습도 등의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 출력 결과는 예측된 하천 유량 그래프로 나타나며 공간적으로 분포된 결과로 변환이 되어서 나타납니다. 모든 유역의 예측 정확도를 평균하면 한 0.7에서 0.8 정도로 우수한 예측 능력을 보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결과는 RNN이 홍수 관리와 물 관리 시스템의 최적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AI는 수자원 분야에서 점점 더 중요한 기술로 자리 잡을 것이며, 특히 실시간 데이터 분석과 의사결정 지원, 기후변화 예측 등에서 AI의 역할이 크게 확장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먼저 실시간 데이터와 예측 기술이 향상 수나 가뭄 같은 극단적 기상 상황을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둘째, AI는 복잡한 수자원 최적화 문제에서 실시간으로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 분배 시스템에서의 최적의 경로를 설정하거나 농업에서 스마트 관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물 관리에도 AI가 기여할 수 있습니다. 지하수 탐사 및 오염 모니터링에서 AI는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특히 미래의 물 공급에 대한 다양한 시나리오를 분석하는 데 유용한 도구로 활용될 것입니다. 수질 관리 기술에도 AI의 적용 가능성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이러한 기대를 달성하기 위한 첫 번째 필요 요소는 컴퓨팅 효율입니다. 현재 AI 모델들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실시간 예측이 중요한 수자원관리 측면에서 큰 도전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AI 기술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컴퓨팅 파워의 향상이 필수적입니다. 고성능 컴퓨터와 병렬 처리 기술을 활용하면 대규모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적화된 알고리즘 개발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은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분석하고 불필요한 계산을 줄임으로써 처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컴퓨팅 시간이 단축된다면 AI는 수자원관리 분야에서 실시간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홍수 예측, 물 수요 예측, 기후변화 대응 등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다양한 관측 자료의 확충이 필요합니다. 현재 AI 모델의 성능은 관측 데이터의 양과 질에 크게 좌우됩니다. 따라서 수자원 분야에서 다양한 데이터, 예를 들면 위성, 현장 센서, 기후 데이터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AI 모델이 더 정확하고 신뢰도 있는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소스의 데이터를 충분히 확보해야 합니다. 특히 IoT 센서와 드론을 활용한 데이터 수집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수질, 수위, 토양 습도 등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의 기후 및 수문학적 데이터를 이용한 학습이 필요하며 이러한 데이터를 통해 AI는 더욱 정교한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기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전략도 중요하겠습니다. AI 모델은 주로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하기 때문에 새로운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AI 모델에 다양한 상황에 대한 데이터를 학습시키고 비정상적인 상황에서도 잘 작동할 수 있도록 모델을 개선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또한 AI가 편향된 데이터에 학습되지 않도록 데이터의 품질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추가로 수리수문 과정의 물리학적 메커니즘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하며 이는 기존의 모델과 AI 기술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면서 극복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머신러닝 모델의 단점 중 하나는 블랙박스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향후에는 모델 내부에서 일어나는 기작들이 사용자에 의해 충분히 확인될 수 있는 모델의 고도화가 필요합니다. AI 활용 시 윤리적인 부분도 함께 고려가 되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UNESCO IHP 아웃풋 1.9 프로젝트의 첫 번째 콘텐츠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AI가 수자원 분야에서 어떠한 식으로 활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AI 기술이 어떻게 발전되고 응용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한 introduction 컨텐츠가 수자원 관리 입문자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향후 이어지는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더욱 유용한 정보를 사용자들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AI가 수자원 관리 측면에 더욱 널리 활용될 수 있도록 다음 컨텐츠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